해업과 사랑이 넘치는 5월, 흥미진진한 일탈을 음성으로 몰고 온다. 전 세계에서 모인 품바들과 함께하는 웃음과 사랑이 넘치는 유쾌한 축제의 현장. 품바들을 선사하는 잊지 못할 축제. 어디라고요? 음성 품바 축제. 익살과 유머가 폭발! 오늘은 나도 품바, 너도 품바! 시끌벅적 멈추지 않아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모두가 자유분방! 온누리가 하나 되는 젊은 축제. 떠들썩한 축제의 주인공이 돼볼까요? 사랑으로 나누는 마음. 이것이 바로 음성 품바축제의 영원한 모토. 축제에서 따뜻한 심장을 챙겨보세요. 5월이면 시작되는 웃음과 사랑의 파도. 음성 품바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웃음과 일탈, 젊음과 사랑이 넘치는 축제. 음성군에서 만나보세요.